오늘 말씀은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네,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 네, 구약 성경 천이백팔 쪽입니다. 네, 한 절씩 봉독하고 나머지, 아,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내 거룩한 이름을 내가 아꼈노라. 음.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더럽혀진 이름 곧 너희가 그들 가운데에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내가 그들의 눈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여러 나라 사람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네, 말씀을 위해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들고 섰습니다. 이 시간 저희 입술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저는 이제 에스겔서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아, 저희 모두에게는 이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먼저 태어나면 가장 먼저 저희가 또 하는 일이 이름을 지어주는 일인 것 같은데요. 그리고 그 이름에는 그래서 항상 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의미를 담아서 정성스럽게 예, 저희 이름을 짓는 것 같습니다. 아, 저의 이름에도 그 의미가 담겨 있는데요. 아, 저의 이름을 아시는 분도 계시고 아직 좀 익숙하지 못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아, 저의 이름은 배연수이고요. 연꽃 연자에 빼어날 수를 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빼어난 연꽃이라는 예, 의미를 담고 있는데 저와 잘 너무 어울리는 <laughs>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죄송합니다. 예. 제가 아직 부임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제 이름을 모르시는 분이 아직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아, 며칠 전에 제가 예배 전에 어느 한 어린 친구를 만났는데요. 교회 안에서. 근데 그 친구가 저를 이렇게 보더니 아, 막 쑥스럽게 이렇게 쳐다보면서 저 이름 알아요. 배연수 전도사님 이러는 거예요. <laughs> 아직 이제 막 이렇게 말을 막 하기 시작한 친구였던 것 같은데, 아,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옆에 계셨던 어느 한 분이 그 꼬마에게, 어린 친구에게 어, 나는 내 이름은, 내 이름은 뭐야? 이렇게 물어보신 거예요. 기대를 간, 잔뜩 가지시고. 근데 그 꼬마에게, 그 어린 친구에게 돌아온 그 답변은 모른다였습니다. 예. 그걸 물어보신 분에겐 굉장히 죄송스럽지만 저는 그 순간 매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 조그만 아이가 생각지도 못하게 이렇게 저의 이름을 기억해 주었을 때 그 기분은 뭐라고 해야 할까요? 그 김춘수님의 그 유명한 꽃이라는 시처럼 그 아이가 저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마치 제가 이렇게 꽃이 되는 기분이었습니다. 아, 오늘 그 잘생긴 친구가 오늘도 예배를 드리러 왔는데요. 아, 이처럼 이름은 다른 사람과 구별된 그 사람만의 정체성을 나타냅니다. 어, 그래서 누구나 자기의 이름을 기억해 주기를 바랄 것입니다. 물론 좋은 기억으로 말이죠. 반대로 우리가 누군가의 이름을 어, 기억하는 것은 어떤가요? 음, 사실 저는 어, 사람의 이름을 잘 기억하지 못하는 좀 단점이 있습니다. 어, 꼭 이렇게 한 자씩 틀리게 <laughs> 기억을 해서 저 스스로 매우 이렇게 좀 당황스러운 경우가 참 많았는데요. 기억을 못하는 것은 관심의 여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셨어요. 그런데 제 경험상으로는 어, 그것은 아니다. 아무리 관심이 있어도 어, 기억과는 무관하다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저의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는 분이 계셔도 저는 정말로 예, 아주 많이 괜찮습니다. 아, 그럼에도 우리 삶에서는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꼭 기억해야 할 이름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기억될 수밖에 없는 이름도 있습니다. 아, 바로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어, 하나님도 그 이름을 통하여 우리에게 자신을 알려주신 분입니다. 아, 그렇다면 하나님의 이름은 지금 우리에게 여러분 안에서 어떠한 의미로 기억되고 있는지요? 어, 하나님의 이름 안에 담긴 그 의미를 우리는 우리 안에 잘 담고 또 잘 기억하고 있을까요? 어, 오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의 이름의 그 의미를 우리 마음에 새기며 또 다시 기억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겔서의 말씀인데요. 본문을 살펴보기 전에 어, 먼저 본문에 쓰여진 그 배경에 대하여 어, 짧게 먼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크게 창조시대로부터 출애굽, 왕정시대, 제이성전시대 이러한 순서로 이렇게 나눠볼 수 있겠는데요. 이스라엘은 어, 남과 북의 분열왕국 시기를 지나며 수많은 우상 숭배로 하나님을 잊은 듯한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어, 하나님은 이러한 이스라엘에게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며 경고와 권면과 또 회유와 회개할 것을 반복하셨지만 끝내 이스라엘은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며 자신들의 죄로 인한 심판을 면치 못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비씨 육 세기 말경 결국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삼 차 침공까지 받으며 예수, 예루살렘 성전까지 파괴되는 수모를 겪고 완전히 멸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전쟁에서 패한 이스라엘 백성은 많은 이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칠십 년간 포로 생활을 하게 되죠. 그리고 본 에스겔서의 위치는 바로 이 바벨론 포로 시대로 이스라엘 포로민들을 위하여 당시 선지자로 활동하였던 에스겔이 기록한 책입니다. 당시 포로민이 되었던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죄는 돌아보지 못하고 하나님이 자신들을 버렸다는 생각에 충격과 원망과 분노에 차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멸망을 지켜보던 이방 민족들은 하나님이라는 신은 이스라엘 백성을 열강으로부터 구할 수조차 없는 힘이 없는 약한 신이라고 조롱까지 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에스겔은 하나님의 심판의 이유와 그리고 회개해야 할 것과 회복의 메시지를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 포로민들에게 전하였는데요. 그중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회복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들의 죄로 인하여 심판을 면할 수 없는 이스라엘에게 또 이스라엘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진 상황에서 에스겔을 통하여 어떠한 메시지를 전하고자 하셨을까요? 또 하나님의 이름은 이스라엘의 회복과 어, 과연 또 어떠한 관계가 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내 거룩한 이름을 내가 아꼈노라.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네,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이름이라는 단어가 매우 많이 나옵니다. 네 번 정도 등장하는데요. 어, 본문에서 하나님은 그 이름을 거룩한 이름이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어, 그렇다면 이 거룩함의 의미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어, 거룩은 분리되고 또 구별되고 또 위대하고 신성하고 성결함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세속적인 것과 또 죄와 부정한 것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 의미는 곧 완전히 선하고 전혀 악이 없는 것을 뜻합니다. 이 거룩함은 곧 하나님의 신비한 속성이자 이렇게 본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또 본문에 더럽혔다는 의미가 함께 나옵니다. 그 더럽혔다는 의미는 하나님의 율법에 반하는 행위, 하나님의 언약을 파괴하는 행위, 하나님을 부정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본문에서는 이 하나님의 거룩한, 이스, 거룩한 이름이 이스라엘에 의해 더럽혀졌고 자신의 이름을 더럽힌 이 이스라엘을 이제 회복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일은 이스라엘을 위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을 회복하는데 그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고 말합니다. 이 의미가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은 자신의 거룩한 이름을 회복하는 일에 왜 이러한 이스라엘의 회복이 필요했던 것일까요? 더욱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자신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힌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것만으로도 부족할 판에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스라엘의 죄를 이 세상의 기준과 질서로 본다면 이스라엘은 왕에게 반역한 반역자이고 종교적으로는 배교자이며 부모에게는 부모를 저버린 폐륜아와 같은 죄인이었습니다. 재판과 마땅한 죄의 대가를 치르고 나와야 하고 그리고 회개와 용서를 구해야 하는 것이 당연한 순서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자신을 원망하고 죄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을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자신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이스라엘을 회복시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다음 본문 이십삼 절에 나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더럽혀진 이름, 곧 너희가 그들 가운데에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내가 그들의 눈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여러 나라 사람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 말씀에서 보신 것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통하여 열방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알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이방 민족들은 이스라엘이 포로민으로 붙잡혀갈 때 이스라엘 신은 이스라엘을 지켜줄 수조차 없는 아주 약한 신이라고 조롱했습니다. 이스라엘이 당하는 치욕은 곧 하나님이 당하는 치욕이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그 땅으로 돌아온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능력이 다시 회복되는 것을 보여주는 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는 일은 이렇게 단순히 이스라엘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는 것만을 말하는 것일까요? 아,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는 일은 무엇을 더 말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하나님이 가지신 이 거룩함의 의미에서 그것을 좀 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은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완전한 선하심을 의미합니다. 그 선하심은 완전한 사랑을 담고 있습니다. 그 사랑에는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로 인하여 더럽히고 감추어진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 다시 열방 앞에, 인류 앞에 나타난다는 것은, 그리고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그 사랑이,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온 열방에 나타나는 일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이 인류에게 알려질 때 인류에게 구원이 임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온 땅을 덮게 되는 일입니다. 물이 바다 덮음 같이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을 덮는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함이 나타난다는 일은 이스라엘의 회복뿐만 아니라 인류를 회복하는 일이 됩니다. 이는 인류가 구원에 이르는 길이며 인류를 살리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은 그래서 구원의 이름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거룩함을 나타내기 위해 어떻게 이스라엘을 회복하시고자 하실까요? 본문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네, 아멘. 먼저 이스라엘 민족을 자신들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정결하게 하시고 새 영과 새 마음, 곧 부드러운 마음을 주신다고 합니다. 새 영과 새 마음은 이스라엘이 이전과는 다른 완전히 새롭게 되는 변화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에 굳은 마음은 돌같이 아주 딱딱한 마음을 뜻합니다. 뒤이어 나오는 부드러운은 우리의 피부 살갗같이 아주 부들부들 부드러운 것을 의미합니다. 곧 돌과 같이 아주 딱딱히 굳어버린 마음을 아예 제거하고 우리의 피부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신다고 마-, 말씀하십니다. 이는 우리의 마음을 통째로 바꿔버리는 일입니다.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통째로 바꾸실 수 있으실까요? 우리는 간혹, 아니 아주 자주일지 모르겠습니다. 내 마음이 내 마음처럼 되지 않을 때 참 힘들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특히 우리 안에 나쁜 마음, 죄된 마음을 가질 때 더욱 그런 것 같습니다. 선한 마음을 품고 싶은데, 용서하는 마음을 품고 싶은데, 또 나의 욕심을 내려놓고 싶은데, 미워하는 마음, 원망과 분노, 슬프고 우울한 마음을 떨치고 싶은데 좀처럼 안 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아니 어쩌면 그 마음들이 저희 안에 있는지도 모른 채, 우리 안에 그대로 둔 채 그냥 그렇게 굳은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마음이 어느새 꿈쩍도 안 하는 돌덩이가 되어 우리 마음을 짓누르고 있는지도 모른 채 말입니다. 우리 안에는 지금 어떠한 마음이 있을까요? 돌같이 굳어버린 딱딱한 마음일까요? 살같이 부드러운 마음일까요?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형상이 자리하는 곳입니다. 그 마음의 주인은 그래서 마땅히 하나님이 되셔야 합니다. 이렇게 굳은 마음의 자리 안에는 우리 하나님이 자리할 곳이 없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굳은 돌을 이제 완전히 제거하실 방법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 이십칠 절을 이어서 읽겠습니다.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아멘. 네, 곧 하나님의 영을 그들 안에 주셔서 하나님의 율례를 지켜 행하게 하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영은 곧 성령을 뜻합니다. 성령의 내주를 통하여 이제는 율법의 조문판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령의 임재를 통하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해도 변하지 않았던 돌 같은 이스라엘의 굳은 마음을 바꿀 수 있는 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는 길, 그 방법은 그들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영을 두는 일뿐이었습니다. 그 마음에 하나님의 자리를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우리 마음의 원래 주인이신 하나님께 그 자리를 드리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만이 우리를 새롭게 할 수 있는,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성령님의 도움 없이는, 또 그 인도함 없이는 하나님의 어떠한 말씀도 깨달을 수도 순종할 수도 없는 돌 같은 마음을 가진 자들입니다. 우리의 돌 같은 마음은 어떠한 선함도 순종도 할 수 없게 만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은 절대 우리 스스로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성령의 인도하심으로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과 저의 삶이 매일의 삶에서 이러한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삶 되기를 예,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처럼 본 말씀은 신약시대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고하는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받게 되는 성령의 내주하심을 나타내는 말씀입니다. 곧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이름이 이스라엘의 회복을 넘어 온 열방의 회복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오심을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은 하나님이 이미 옛적부터 주신 언약이 끝내 성취된 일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은 완전한 신실하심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신실하신 이름이 자신의 백성으로 하여금 휴지 조각처럼 구겨지고 내던져지고 보이지 않았던 언약까지도 지키게 하였습니다. 본문 이십팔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이 말씀은 이미 오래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칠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네, 이 말씀은 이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또 모세에게도 같은 언약의 말씀을 주셨는데요. 레위기 이십육 장 십이 절 말씀과 출애굽기 육 장 칠 절의 말씀을 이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아멘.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에 빠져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며 언약을 파괴하는 행위들을 했지만 하나님은 자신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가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하여 다시 한번 그 언약을 상기시키며 언약을 새롭게 갱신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의 말씀을 새 언약의 말씀이라고 합니다. 본문 이십팔 절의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의로움과 영생을 얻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에게 의로움과 영생을 주기 위해 그렇게 언약을 지켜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이루기 위해 그 이루기 위한 그 끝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 자기의 백성을 살리기 위한 그 언약의 모든 것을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은 그 신실함으로 언약을 성취함으로 인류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으로 하나님이 백성의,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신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그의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은 거룩한 자로 살아가야 하는 자들입니다.
구약시대의 거룩한 자가 신약에서는 성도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우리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 그 거룩한 자, 성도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거룩한 자이며 구별된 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세상에서 구별된 자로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어떠한 구별된 모습으로, 구별된 자로 성도의 모습을 보이고 있을까요? 에스겔이 말씀을 전하던 시대는 이스라엘로 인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고 조롱받고 그 영광이 가리워진 시대였습니다. 지금 우리가 있는 이 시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와 매우 비슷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시대에도 그리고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입니다. 그 거룩한 이름이 우리를 살릴 구원의 이름이며 인류를 구원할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소망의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거룩함은 우리로 말씀에 순종하는 삶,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삶, 곧 구별된 자의 삶을 살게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은 소망함을 갖게 하는 삶입니다. 그러한 삶은 특별히 무언가 드러나는 일을 하지 않아도 일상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세상 가운데 나타나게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도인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다시 열방 가운데, 인류 가운데 나타내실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르고 어둠 가운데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진 것 같지만, 우리 성도는 그 구원의 하나님, 신실한 하나님, 거룩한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그 인도함을 따라 계속하여 소망함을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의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고자 하시는 일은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백성, 거룩한 자, 성도, 구별된 자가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희 오산제일교회가 그러한 거룩한 교회, 구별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